네, 오늘은 프로야구 한 주간에 벌어진 지난주에 있었던 핫 이슈들을 몇 가지 모아서 저희가 좀 소소하게 <laughs> 전달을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먼저 키움 히어로즈가 모터를 방출하고 한참 이제 새 선수를 찾다가 외국인 선수 타자를 새로 영입했는데 메이저리그에서 꽤 이름이 많이 알려진 선수입니다.
올스타에도 뽑혔었고 지난해 연봉이 340만 달러였었고 더 중요한 건 26.
네.
아직은 진짜 한참 나이인 것이죠. 한참 나이입니다.
네, 바로 내야수의 에디슨 러셀 선수인데요.
네. 예, 예.
1994년생이더라고요. 이렇게 젊은 근데 메이저리그 선수가 왜 한국에서 뛰죠?
이제 단기 알바하는 것이죠.
네.
잠깐 이제, 예, 잠깐 이렇게 조금 놀게 된 거예요. 예, 휴식 타임이 좀 벌어지니까 단기 알바하는 것이다.
네.
이런 생각이 조금 들고, 키움에서도 아유, 이거 내년에 메이저리그 간다 그러면 가야 되겠죠.
네.
어떻게 잡겠습니까? <laughs> 이렇게 또 이야기도 하더라고요.
쿨하게 <laughs> 결별, 벌써 오자마자 결별을.
이거
네.
자, 네.
2016년에 시카고 컵스의 108년 만에 우승을 깼던 그 당시 우승 멤버라는 점에서 굉장히 좀 한국 팬들에게도 이름이 많이 알려져 있는 그런 선수고요.
그렇습니다.
근데 확실히 그 이후로 조금 성적이 좀 주춤한 것도 있었어요. 네.
여러 가지 뭐 개인사도 조금 얽혔죠.
네.
안 좋은 개인사도 얽혔었고, 그때도 타율이 아주 높은 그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한 번씩 방망이 잘 쳤지 않습니까?
네. 네.
2016년에 홈런 21개였고, 근데 지난해는 뭐 이제 방출이 됐습니다만 지난해도 마찬가지 타율은 좀 2할 대 초반이었지만 홈런도 9개나 쳤습니다.
네. 네.
그죠?
한 방은 있는 그런 스타일의 내야수 선수인데 키움이랑 좀 접촉을 해서 영입까지 이른 과정이 좀 궁금해요.
자, 그러니까 자, 에이전트 스캇 보라스 소속인 것이죠.
네.
자, 근데 몇몇 선수들을 이렇게 놓고 키움이 좀 고민을 좀 했습니다. 고민을 했고 지금은 뭐 전 세계적인 이 상황 때문에 메이저리그가 올스톱된 상황 때문에 선수를 직접 볼 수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쵸. 네.
다 훈련을 그만두고 있는 경우고 개인 훈련밖에 못 하고 있지 않습니까? 몸 상태 눈을 볼 수가 없습니다.
네.
근데 보니까 이 선수가 처음에 키움에서 이야기를 하니까 올 수도 있다. 진짜?
네.
되게 놀랬다는 거래요. 되게 놀랬다고 그래요.
아, 진짜 올 거야? 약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선수한테 진짜 당신 진짜 올 수 있는 것인가 몇 번 되물었다 그럽니다.
네.
몇 번 되물어서 자 데리고 왔고, 자 이제 7월 말 정도부터 출전이 가능하고 돈은 53만 8천 달러잖아요.
네.
우리가 줄 수 있는 게 도중에 들어온 선수는 한 달에 10만 달러가 최고입니다.
네.
정말 날짜까지 계산해서 맥시멈으로 줬대요.
최대치로. 근데 한화가 영입한 반즈 선수는 7월 중순부터 뛸 수 있는데 왜 이 선수는 7월 말까지 기다려야 되나요?
네.
들어와서 그 다음에 2군 경기도 좀 뛴다 그럽니다. 2군 경기도 좀 뛴다.
아, 실전이 너무 감각이 부족하군요.
예, 2군 경기도 좀 뛴다 그러고, 한화 같은 경우도 아마도 7월 중순은 희망사항일 것이고 좀 7월 말쯤 돼야지 아마 가능할 것이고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고, 키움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네.
예. 큰 목표를 위해서 선수단이다. 의기투합을 한 것이다. 프런트도. 자, 허민 이사회 의장도 같은 마음이다. 이야기를 합니다. 올 시즌 어느 팀이나 우승할 수 있을 것 같다. 뭐 어느 팀이란 게 상위팀 몇 팀들이 다 같은 생각인데 우승 찬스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 어려운 시기에 이렇게 큰 돈을, 다른 구단들도 이런 돈 쓰기 어렵다.
네.
이제 뭐 키움이 돈이 많은 구단은 또 아니지 않습니까?
네.
<laughs> 아닌데 이렇게 그걸 강조를 좀 하더라고요. 딱 보니까 두산이 와, 이거 완전 강한 모습은 또 아니거든. 그죠? 그리고 뭐 지금 두산 선발 주전 야수들 부상 좀 시달리고, LG도 켈리 윌슨 이 원투펀치가 생각보다 조금 약한 것 같고, NC도 불펜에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고, 이렇다 보니까 키움이 자연적으로 대권 생각까지도 그냥 생각이 조금 이런 것 아닌가.
네. 네. 그럼 결국 러셀 선수를 영입한 건 뭔가 그 큰 그림을 위한 좀 베팅이다.
네. 굉장한 투자다. 저도 지금 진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큰 베팅이다. 네. 근데 이야기가 들리더라고요.
네.
사실 키움이 후보로 했던 선수 중에 한 명이 푸이그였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 사실인가요?
네.
네.
그러니까 처음에 푸이그 선수가 지금 완전히 그냥 뭐 FA 신분이지 않습니까?
낙동강 오리알이 됐죠.
예.
네.
팀을 좀 맡아야 되고, 지금은 이러한 상황 때문에, 세계적인 상황 때문에 이적이 완전히 딱 멈춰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MLB에 지금 신분조회도 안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신분조회까지도 안 된다. 자, 팀 간 이적 당연히 안 된다.
네.
자, 해외 이적 또 안 된다. 팀에서 풀어주지도 않고 에이전트가 힘써도 안 된다.
네.
그래서 나와 있는 선수밖에 안 되는데 푸이그가 있으니까 아니 뭐 묻는가 한번 찔러나 보자 해서 처음에 연락을 했대요. 아니 뭐 푸이그 선수 올 수 있습니까? 생각도 없이 그냥 한번 해보는 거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에이전트 쪽에서 뭐 처음에는 아니 뭐 우리 일단 그냥 메이저리그가 시작되는 거 좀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 있을 거예요 했는데 계속 시작을 안 하잖아요. 지금 4월 되고 안 하고 4월, 5월, 6월, 저 7월도 약간 물건을 가나 마나 이런 이야기 나오니까 에이전트 쪽에서 연락이 왔대요.
그쵸. 네. 네.
아니 저 오퍼 한번 넣어봐요.
선수를 설득해
선수 설득하려고 그러면 오퍼가 들어와야지 설득할 거잖아요.
네.
아니 오퍼 한번 넣어봐요. 그래서 키움에서 에? 아니 그럼 오케이 하고 오퍼를 넣는데, 아, 저 우리가 줄 수 있는 돈은 맥시멈이 이만큼밖에 안 된다. 자, 맥시멈으로 주겠다 일단 했는데 이제 처음에 에이전트가 푸이그 선수 설득하려고 했답니다. 근데 선수가 <laughs> 안 가!
아, 네.
아, 싫어! 나 이제 결국은 그래도 메이저리그 시작할 것 같으니까 어떻게든 여기서 한번 기회를 잡아보겠어.
그쵸. 네.
마지막까지 푸이그 선수한테 오퍼 넣는데도 안 된다 확인을 하고 난 다음에 러셀 선수한테 최종 오퍼 넣기 전에도 푸이그 선수한테 연락을 했대요.
네.
올 수 있느냐 없느냐? 못 온다. 오케이, 알았어. 러셀 선수 딱 하면서 당신 진짜 올 수 있지? 있지? 하고 데려왔다 그럽니다.
그럼 일단 러셀이 이제 합류 후에 어떤 역할을 해주기를 기대하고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내 외야를 같이 이제 생각을 했다 그러죠. 처음에 영입하는 부분은 예, 외야도 내야도 생각을 했다 그러는데 일단은 뭐 지금 모터 선수도 마찬가지였지 않습니까?
후보를 이렇게 군으로 둘 때. 네.
내야 유틸리티였는데 지금은 뭐 키움의 내야수들은 다른 어떤 구단의 내야수들보다도 멀티 포지션을 수행을 잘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잘하고 있고 젊은 선수들이잖아요. 그럼 지금은 이제 자 유격수를 보게 되면 김하성 선수가 3루, 자 2루는 또 김혜성 선수, 서건창 선수, 나는 이제 이 부분이 조금 맞는데 김하성 선수가 3루로 가면 이렇게 뭐 좀 수비가 그렇게 뭐 모르겠습니다.
네.
뭐 3루는 수비보다는 좀 공격 부분도 있고 하지만 요즘 워낙 좀 뭐 타구 자체가 빠르니까 저는 볼 때 유격수 이렇게 폭넓게 이렇게 자연스러운 그런 어떤 좀 다이내믹한 수비 좀 덜 하더라 이런 느낌도 받는데 이 부분은 또 김하성 선수가 또 만들어 나가야 될 부분이고 나중에 해외 진출하는데도 뭐 본인 3루 수비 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도 있다.
네. 네. 그쵸.
네.
네. 근데 사실 러셀 선수가 키움과 계약을 했을 때 해외 언론에서도 언급이 되게 많이 됐는데 이 선수가 최근에 가정폭력으로 40경기 출전 정지를 받았던 이력이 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있죠.
네, 2018년 시즌 마지막부터 징계가 시작돼서 이제 2019년 초까지 해당 징계를 받았었는데 이건 정말 문제가 안 되는 건지.
몇 년 됐죠. 네. 맞습니다. 강정호 선수 지금 이제 건도 걸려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죠?
네.
뭐 지금 강정호 선수가 23일 날 기자회견에서 사과 기자회견을 하고 기자회견 하고 난 다음에 구단에서 어떻게 할 건지 결정하겠다 하는데 자꾸만 문제 구단 같은 그런 이미지가 좀 있습니다.
네.
그죠? 자꾸만 해마다 해마다 지금 일이 좀 일어나고 원치 않는 그런 또 구설수에 또 휘말리기도 하는데 키움에서 에이전트 보라스 쪽으로 연락을 해보니까 과격한 문자 메시지를 전 와이프, 그러니까 전처한테 보낸 것이 문제가 됐다. 이것은 물리적으로 막 한 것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죠?
그쵸. 사실 원래 현재 그 메이저리그 규정상 정말 가정폭력이 어느 정도 이상의 한계 수준으로 이제 확인이 되면 80경기 출전 정지거든요.
그냥 거의 그냥 정량이더라고요. 지금 또 강화를 해서, 그죠?
네, 근데 그 절반의 징계를 받은 걸 보면 이제 물리적, 신체적 폭력이 없었다는 그런 주장이 좀 설득력이 있다.
네.
그리고 키움도 이 부분에 대해서 김치현 단장이 이제 직접 취재진에게 설명을 했던 것 같고.
네, 맞습니다.
근데 사실 저희도 외신 기사를 다 이제 찾아보니, 예, 근데 문자 메시지가 문제가 됐다는 내용은 사실 없더라고요.
체크를 했죠.
네. 그쵸. 전 아내가 이제 그 블로그 글에 1년 후, 그러니까 처음 문제가 생기고 나서 났을 때는 이제 조사에 협조하지 않았고, 이제 그때는 가족들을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 조사를 하지 않았다고 설명을 했고요. 근데 1년 후에 이제 본인이 직접 블로그에 이제 자세한 결혼 생활 동안에 있었던 일들을 올리면서 이제 이게 문제가 미국에서도 굉장히 좀 크게 알려져 있었더라고요. 근데 해당 내용의 블로그를 올리고 12시간도 되지 않아서 이제 메이저리그 사무국이 최종 그 조사를 마치고 40경기 출장 정지 징계를 확정했는데 당시 만프레드 커미셔너가 발표를 할 때 러셀 선수에 대한 혐의를 그냥 가정폭력이 아니라 가정폭력, 성폭행, 아동학대 이 세 가지 혐의에 대해서 사실이 확인됐다고 하면서 징계를 발표했기 때문에 근데 이게 정말 또 근데 또 이 전적으로 블로그 글이 100% 또 맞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절대 그건 아니죠. 또 약간 이 부분도 일방적인, 앞서 말씀드린 문자 메시지가 뭐 발단이 됐다고 말한 것도 에이전트 측의 일방적인 주장.
그쵸. 그리고 네. 네. 서로 지금 각자의 주장이고 근데 이미 이제 징계가 다 소화했고 그다음 당시 그 전 부인도 일단 징계를 받은 거에 굉장히 만족하면서 이제 뭐 새로운 삶을 살겠다고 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락은 된 것이죠.
네.
일단락은 됐습니다.
일단락은 된 문제입니다. 하지만 조금 뭐 마냥 아주 개운하지는 않은 그렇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뭐 키움은 뭐 이런 부분까지 이것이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고 또 생각을 했고, 일단락이 됐으니까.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여자친구가 있고 사실혼 관계이고 아이도 있다고 합니다.
네.
사이에서. 서류상 결혼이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지금 여자친구가 사실혼 관계 여자친구가 들어오면 2주간 자가격리를 또 따로 해야 됩니다.
네. 갑자기 불현듯 모터 선수의 악몽이 떠오르는데 <laughs> 같은 상황이네요.
저도 예. 같은 일이 있었죠. 일단 이제 그래서 혼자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한번 찾아봤습니다.
네. 네.
한미 선수 협정 내용에 과연 이렇게 외국에서 물의를 일으키고 징계를 받은 선수가 들어와서 아무 무리 없이 리그에 합류할 수 있는가 없는가.
네.
자, 우리 제재 조항이 없더라고요.
네.
제재 조항이 없고 협정서상으로는 제한하는 조항이 없습니다. 이것은 MLB 사무국과의 협정이고, 부적격 명단에 들어갔던 선수, 또 선수 신분에 문제가 있거나 이적 제한이 있는 선수가 아니면 들어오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 MLB가 가정폭력에 대해서 이미 징계를 했고 징계를 받았다 해서 못 들어오지 않는다.
네.
그리고 우리 전체 KBO 야구 규약의 외국인 선수 이 조항 부분도 제가 한번 다 살펴봤습니다. 관련 내용은 없습니다.
네. 아무튼 그래 이런 와중에도 굉장히 또 이름값은 현재 한국에서 뛰고 있는 외국인 타자 중에 거의 최고잖아요.
네. 굉장히, 그리고 굉장히 젊습니다. 굉장히 젊고 좀 활약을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뭐 키움 내부적으로도 뭐 기대를 많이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하고 있습니다.
과연 기대만큼 해줄 수 있을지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다음 이슈입니다. 일요일 경기였죠. 잠실에서 열린 LG 두산전에서 오재원 선수의 대타 지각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게 사실 대타가 나오면은, 출전 지시가 나오면은 보통 금방금방 장비 착용하고 나타나는데 오재원 선수 같은 경우는 두산이 당시 2대 0으로 앞선 5회 초 2사 1, 2루 찬스에서 이유찬 타석에서 대타로 나왔지만 약 3분의 시간이 소요가 됐습니다.
굉장히 긴 시간이더라고요.
네.
와, 누구 언제 나오지 하고 기다리는 3분이 그렇게 오래 걸리는지 저도. 자, 결국 이제 화장실에 있었다, 그죠? 자, 부랴부랴 나와가지고 있는데 삼진 아웃, 바로 삼진 아웃 됐는데
네. 근데 조금 잡음이 있었어요. 해당 과정에서.
막 LG 쪽에서, 그죠?
네.
예, 뭐 이렇게 그 켈리 선수였나요?
그랬다고, 그런 것 같아요. 네.
예, 영어로 이렇게 영어로 레디 뭐 나오는데 뭐 앞에 뭐 레디 이렇게 나오는데 뭐지?
켈리 선수로 추측되는. 네.
이렇게 잘 못 알아듣겠더라.
네. 네.
<laughs> 예, 영어로.
<laughs> 영문과 나오셨잖아요.
영문과, 영문도 모르고 가는 과가 영문과입니다.
네. <laughs> 네.
무슨 영문인지도 모르고 갔다. 자, 리그 speed up 규정에 한번 봤습니다.
아무튼 다시 얘기로 돌아와서.
자, 타자편의 왕, 대기 타자, 대타자 신속하게 타석 이동.
네.
자, 홈구단 타자 BGM 시작 후 10초 이내 원정구단 타자 장내 하나서 소개 후 10초 이내 타석 들어와야 된다. 자, 위반 시 주심 벌금 20만 원 부과. 타자 소개 후에 대타나 기타 주심이 인정한 사정이 있을 경우 예외로 한다는데 타자 소개 후 대타도 약간 예외는 되는데 이 부분이 소개 후에 대타면 약간 또 준비 시간이 좀 필요하잖아요.
네, 네, 네.
자, 그것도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긴 시간은 아니다. <laughs>
그쵸. 일단 상대방이 다 기다려야 되고 경기 흐름도 끊기고요.
일단 문제는 투수가 어깨가 식잖아요.
네.
그래서 계속 또 볼을 좀 던져야 되고 앞에 또 있는 투수는 다 신인이다.
그쵸.
이민호 선수다.
네. 네.
짜증이 난다. 팀은 지고 있다.
특히 LG가 수입 위기였던 시점이라 아마 더 좋게 보이지 않았을 것 같아요.
LG가 화가 난다.
일단 매너가 아니고.
이게 화 안 난다면 말이 안 되는 것이죠.
네. 그쵸.
매우 화가 난다.
네. 이제 당시 현장에 제가 있진 않았지만, 당시 현장에 있었던 그 경기 중에 기자들에게 이제 두산이 홍보팀을 통해서 이제 상황을 설명을 해서 전달을 했어요. 경기 중에.
네.
사실 오재원 선수가 확인을 해보니 오재원 선수가 대타 지시를 받았을 때 이제 화장실에서 있었고, 그러다 보니 이제 조금 늦게 됐다. 그러니까 이거는 경기 후에 이제 사과를 할 예정이라고 이제 설명을 해서 그렇게 알려는 졌지만 이튿날까지도 좀 이슈는 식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 사과는 했다죠.
경기 후에 오재원 선수가 이제 LG 주장인 김현수 선수에게 이제 상황을 설명하면서 좀 오해를 풀고 미안하다는 얘기를 했고요.
네.
또 강석천 수석 코치가 이제 매니저와 함께 직접 LG 유지현 수석 코치를 찾아가서 경기 후에 오해를 이제 풀고 상황을 설명해서 이제 경기 지연한 거에 대해서 미안하다고 했고, 김태형 감독도 류중일 감독과 워낙 이제 친한 사이이기 때문에 또 하면서 이제 경기 지연한 거에 대해서 정말 죄송하다고 이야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직접 또 전화로 사과도 했습니다.
네.
자메스 단장도 경기 도중 급하면 그럴 수 있다. 오해하지 않겠고 또 뭐 두산도 마찬가지다. 양측이 서로 좋게 이야기가 잘 마무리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래도 조금 아쉽죠. 이런 부분들이.
그쵸. 이거는 분명히 두산 벤치의 잘못입니다.
그렇죠.
네.
뭐 두산도 이 부분은 인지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김태형 감독이 이제 대타를 준비하자고 이제 코치들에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 의사소통이 오재원 선수까지 전달하는 과정에서 좀 아쉬움이 있었고, 일단 오재원 선수 같은 경우는 물론 당연히 후반 출장을 대기해야 하는데 사실 이제 또 경기가 5회다 보니까 이제 대타는 보통 좀 6, 7회 이후에 나오는 경우가 많잖아요.
조금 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 조금 이제 뭐 급한 일단 상황을 좀 해결해야 돼서 갔다 온 것 같은데 이게 좀 빨리 전달이 안 될까, 선수가 없는 거를 사실 코치들이 몰랐던 거죠. 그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고, 근데 또 하필 공교롭게도 오재원 선수 대타 상황에서 그 바로 앞타자인 국해성 선수가 자동 고의석으로 걸러지면서 그게 네, 준비 시간이 더 짧아져서 우왕좌왕한 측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냥 4개를 던지지 않고 바로 쭉. 자, 일단 두산 코칭 스태프 커뮤니케이션, 이건 기본입니다.
네.
그죠? 자, 이런 룰은 기본이고, 지는 입장에서 열받습니다.
아유, 당연히 이거는 네, 정말 두산 좀 실수를 한 거고요.
예. <laughs> 이기고 있어도 이기고 있어도 이게 화가 날 딱지인데 지금 지고 있는데 지금 불난 집에 부채질이야 뭐야 이거.
네.
야, 그렇게 되는 것인데.
그죠. 네. 근데 오재원 선수 입장에서는 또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가 <laughs> 빨리 나오라 그래서 이제 나왔더니 이제 대뜸 뭐 안 좋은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아서 이제 좀 순간 욱한 게 있는 것 같은데 그것도 이제 조금은 자제해줬으면 좋지 않았을까, 네, 생각도 듭니다.
좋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LG는 왜 이렇게 두산에 약한 것인가? 참 2018년 1승 15패 차우찬 선수 시즌 마지막 경기 선발 등판 승리.
네.
2019년 6승 10패 나아졌지만 너무 많이 지고 있고, 켈리 윌슨이 최고였는데도 안 되고, 올해도 개막전에 한 번 딱 이겼죠. 그 다음에 5패.
이게 약간 너무 신경을 써서 그런 거 아닐까요? 사실 이번에 주말 3연전 시작하기, 그러니까 첫날 류중일 감독이 이제 경기 전 취재진들하고 이야기할 때도 아, 우리가 두산한테 좀 잘해야 좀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다. 두산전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3패를 당했거든요.
그러니까 두산한테만 더 잘했으면 더 나은 걸 할 수 있지 않았냐.
네.
또 2018년에는 우리가 잘하면 또 가을 야구도 갔을 수 있는 것이고.
네.
하여튼 LG 안쪽 내 이야기는 LG 선수들이 너무 잘하려 하다 보니까 뭔가 조심스러워지고 이것이 오히려 역효과가 좀 나는 것 같다. 반대로 두산 LG 만나면 좀 더 느긋해지는 그런 모습도 좀 보입니다. 뭐 항상 성적이 좀 좋았으니까 5년 연속 또 한국 시리즈 가니까 그런 여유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옆에서 볼 때 좀 볼 때 그러니까 좀 뭐 그래도 뭐 한 경기 정도 저도 상관없는 듯 약간 그런 여유가 조금 보이기도 하고, 라이벌전에서 그런 심리적인 부분들이 좀 크게 타격을 받는 측면이 있잖아요.
네. 그쵸. 네. 저희가 다음 이슈로 한번 넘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네.
사실 SK 와이번스가 도저히 살아날 기미가 안 보입니다. 네.
자, 10연패 끊고 난 다음에 잠시 반등할 때 괜찮았죠, 그죠? 자, 그러다가 어느 순간 딱 보니까 10경기에서 1승 9패, 6연패 나라.
네. 사실 더 아래에 있는 한화는 지금 외국인 타자 교체하고 뭐 또 새로운 지금 활력소 찾고 있는데 SK는 트레이드 이외에 또 다른 건 없는지.
그래서 지금 사실은 또 SK가 다른 트레이드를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이미 뭐 손차훈 단장이 트레이드 자 문이 열렸고 모든 구단이 트레이드 문을 활짝 열어놨습니다.
네. 네.
자, 유일하게 이제 두산만 아이씨 올해 트레이드 안 할 거야 막 이렇게 하는데 그것도 이야기지만 또 바뀔 수도 있다. <laughs> 뭐 언제든지. 그렇지만 두산만 약간 좀 김태균 단장이 지금 현 상황에서는 뭐 트레이드 좀 추가 트레이드 고민 안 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나머지 구단들 다 문 열어놓고 있는데 지금 유격수가 상당히 급하다.
추가 트레이드는 없을 것 같다. 네.
특히 내야수 중에서도 특히 유격수.
사실 유격수의 보강이 필요하다는 건 시즌 전부터 계속 나왔던 이야기이긴 한데요.
그렇죠.
네.
결국 이제 그 보강이 안 됐습니다. 자, 노렸던 카드가 안 되고 트레이드 카드가 안 맞았어. 김승현, 정현 모두 지금 1할 때 타율이지 않습니까? 그냥 김승현 선수 조금 아쉬워서 정현 선수 또 김창평 선수로 자, 우리 그러면 새롭게 키스톤 한번 꾸려보자는데 정현 선수 좀 수비도 결정적일 때 미스가 나고 막 그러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네. 네.
자, 방망이도 안 되죠. 요즘은 또 김승현 선수가 더 자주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몇몇 구단에 제가 좀 확인을 했습니다.
네.
내야수 카드 또 제한도 하고 카드 맞추기를 좀 시도를 했는데 이게 쉽게 그냥 금방 안 맞춰지거든요.
그쵸.
어?
당장 누가 쉽게 내줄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어느 팀이든 이게 유격수 백업이든 또 그 다음에 또 자라나는 유격수 자원이든 또 이루수 자원이든 내야수에 자라나는 자원들은 다 구단에서 특별 관리 대상이단 말입니다.
네. 쉽지 않아요. 네. 네.
자, 하고 싶어요 지금. 아, 이 선수 우리 트레이드 카드로 좀 써봐야지. 근데 상대편에서 먼저 트레이드 해요 이러면 어? 그래? 좀 마음이 좀 바뀝니다. 그런 측면이 있어요.
네.
먼저 나서면 뭐예요? 천천히 하면 그냥 또 더 좋은 카드 가지고 오겠죠. 한번 튕겨보는 것이죠. 자, 그런 부분도 좀 있고.
그러면 어쨌든 이게 좀 추가 트레이드가 있을 가능성도 있다고 봐야겠네요.
있다.
네.
그리고 킹엄 선수 놓고도 좀 장고를 거듭하는데 팔꿈치 근육이 뭉쳤다는데 어디가 얼마큼 뭉쳤는지 내려가는데 소식이 없습니다.
솔직히 지금 SK가 좀 힘든 원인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아, 문제 많아요.
네.
문제 많고 지금 태업은 아니라고 그래요. 성격 자체가 막 일부러 태업하고 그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네.
안 아픈데 아픕니다 하고 일부러 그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절대 뭐 그럴 리도 없죠.
네.
뭐 용병이라고도 하지 않습니까? 외국인 선수들 그러지 않는데 6월 말까지 본다 그러는데 그럴 시간이 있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듭니다.
네.
지금 교체를 강력하게 고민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네. 네.
사실이고 일단 뭐 이재원 선수 복귀한 지 뭐 지금 한 두 경기 됐는데 한동민 선수 빨리 좀 돌아와야지. 그래도 타선이라도 조금 좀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저희가 지난주에 있었던 좀 이슈들 몇 가지를 정리해봤습니다.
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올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